서울까지 20분대, GTX 역세권, 금리는 연 1.3% 고정인데 분양가가 4억대라고요? 네, 3기 신도시 최대어로 꼽히는 남양주 왕숙지구, 그중에서도 A-24블록 신혼희망타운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조건으로 나왔는데요. 하지만 이게 마냥 좋아할 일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아파트가 과연 우리 가족의 인생을 바꿔줄 황금 티켓이 될지, 아니면 내 수익의 절반을 고스란히 빼앗기는 독이 든 성배가 될지 그 속사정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.
자, 이 숫자 좀 보세요. 연 1.3% 고정금리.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이게 진짜 가능한 숫자일까요? 그야말로 전설 속에서나 들어봤을 법한 그런 금리죠.
앞으로 GTX가 단일 역세권 신축 아파트가 4억 6천만 원, 그것도 1.3%라는 믿기 힘든 금리로요. 이걸 딱 들으시면 무슨 생각 드세요? 와, 대박이다가 아니라 어? 이거 너무 좋은데? 뭔가 이상한데? 이런 생각 안 드시나요? 맞습니다. 바로 그 의심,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그럼 가장 먼저 뭐부터 봐야겠어요? 당연히 가격이죠. 이 분양가 정말 믿고 가도 되는 안전한 가격인지부터 한번 따져보자고요.
자, 분양가 나왔습니다. 주력 평형인 전용 55제곱미터가 약 4억 6천만 원이에요. 이 숫자 잘 기억해 두세요. 앞으로 우리가 할 모든 계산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.
이게 왜 로또 소리를 듣는지 이 그림 하나로 그냥 끝납니다. 바로 옆 동네인 별내 신도시가 최근에 5억 후반에서 6억 원 정도 하고요. 다산 신도시는 뭐 이미 8억 원대를 보고 있거든요. 그런데 여긴 뭐다? 4억 6천. 와, 이건 뭐 출발선 자체가 그냥 다른 거죠.
그러니까 계산이 딱 나오죠. 입주하는 그 순간 이미 최소 1억 5천만 원 이상의 안전마진을 깔고 시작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그냥 싸게 샀다 이게 아니에요. 나중에 혹시 집값이 좀 흔들려도 웬만해선 손해볼 일이 없는 아주 든든한 보험을 들어놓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.
오케이, 가격은 진짜 합격, 완전 합격이죠. 그럼 이제 두 번째, 그래서 거기 살 만한가요? 출퇴근은요? 이 질문에 답을 해봐야겠죠. 입지랑 교통, 그 미래 가치를 한번 보겠습니다.
이 동네의 운명을 바꿀 비장의 무기, 바로 GTX-B입니다. 단지 근처에 왕숙역이 생기면 서울역까지 25분 컷, 9호선 연장선까지 힘을 보태면 강남까지도 45분이면 도착해요. 이건 그냥 남양주가 아니라 거의 서울이라고 봐야 하는 수준의 교통혁명인 거예요.
근데 여기서 잠깐, 이 모든 건 아직 미래의 이야기입니다. 2028년 말에 입주 딱 했는데 어? GTX 어딨지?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아직 공사 중일 거거든요. 초기 몇 년 동안은 교통이 좀 불편할 거라는 점, 이건 분명한 사실이에요. 물론 뭐 바로 앞에 왕숙천도 있고 슬리퍼 신고 갈 상가도 생기겠지만 서울 가는 길은 처음 몇 년은 좀 고생할 각오를 해야 한다는 거, 이건 꼭 기억하셔야 해요.
자, 지금까지는 뭐 괜찮았어요. 가격 좋고 미래교통도 기대되고. 근데요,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. 특히 아이 키우시는 분들 혹은 아이 계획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들으셔야 해요. 어쩌면 이게 이 집의 가장 큰 함정일 수도 있거든요.
물론 좋은 점부터 얘기해야죠. 여기는 그냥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가 아니에요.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그냥 단지 옆에 쫙 깔리는 말 그대로 학세권 끝판왕입니다. 애들 키우기엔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죠.
근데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. 자, 날짜를 보세요. 입주는 2028년 12월, 학교는 언제 문 여냐? 2029년 3월. 뭔가 이상하죠? 3개월이 붕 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12월에 이사와서 애를 근처 다른 학교에 일단 보내요. 그리고 겨울방학 지나고 2달 다니다가 3월에 다시 이 새 학교로 또 전학을 시켜야 한다는 거예요. 한겨울에 애만 2번 전학시키는 겁니다. 와.
그래서 부모님들께 제가 이걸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. 그 3개월 어떻게 하실 건가요? 낯선 학교 통학은 어떻게 시키고 겨우 사귄 친구랑 또 헤어져야 하고 이 모든 혼란을 우리 아이가 그리고 부모님이 감당할 수 있겠냐는 거죠. 이거 정말 구체적인 계획 없으면 섣불리 덤빌 문제가 아닙니다.
자, 교통, 교육 문제까지 봤어요. 이제 이 아파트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도대체 어떻게 1.3%라는 금리가 가능했을까? 그 비밀의 열쇠이자 어쩌면 가장 무서운 독이 될 수도 있는 수익공유형 모기지. 지금부터 이걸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아주 쉽게 말해서 이자를 싸게 해줄게. 대신 나중에 집 팔아서 돈 벌면 나랑 좀 나누자. 이거예요. 국가랑 동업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었네요.
자, 그럼 얼마나 나눠야 하냐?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. 똑같이 3억 원 벌었다고 쳐봐요. 케이스 1, 아이 둘 낳고 10년 꾹 참고 살았어요. 그러면 번 돈의 10%, 3천만 원만 내면 됩니다. Thank you죠? 근데 케이스 2, 아이 없이 그냥 5년 살다 팔았어요. 그럼 얼마 떼가는지 아세요? 최대 50%, 1억 5천만 원을 떼어가요. 똑같은 집에서 똑같이 3억 벌었는데 내 통장에 꽂히는 돈이 1억 2천만 원이나 차이 나는 이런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.
그러니까 이건 그냥 집 사는 게 아니에요. 사실상 내 인생 계획을 걸고 하는 계약인 셈이죠. 여기서 애 낳고 오래 살면 혜택을 주는 거고 아니면 페널티를 내라는 겁니다. 여러분의 수익률이 부동산 시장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족 계획에 따라 결정되는 아주 특이한 구조인 거죠.
자, 이 모든 복잡한 이야기를 듣고도 아, 그래도 이건 우리를 위한 집이야 확신이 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. 그럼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당첨 확률을 1%라도 높일 수 있을지 실전 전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일단 내가 어디 사느냐가 중요해요. 물량의 30%는 남양주 분들한테 먼저 주고요. 그 다음 20%는 경기도 분들, 그리고 남는 50%를 놓고 서울, 인천 분들이 다 같이 경쟁하는 거예요. 솔직히 말해서 남양주에서 거의 다 끝나겠죠? 여기가 첫 번째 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그럼 뭘로 당첨되냐? 결국 자녀 수 싸움입니다. 여기가 신혼 희망타운이잖아요. 자녀가 많으면 그냥 압도적으로 유리해요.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. 타입은 웬만하면 맞통풍 잘 되는 4bay, 55A가 인기가 많을 겁니다. 그리고 알파룸은 터서 거실 넓게 쓰지 마시고 웬만하면 방 3개로 놔두시는 걸 추천드려요. 마지막으로 돈, 제일 현실적인 얘기죠. 이것저것 다 합쳐서 최소 1억 5천만 원, 이 정도 현금은 통장에 딱 준비해 두셔야 합니다.
자, 이제 정리할 시간입니다. 1.3%라는 달콤한 유혹과 내 수익을 나눠야 한다는 쌉쌀한 현실. 이 모든 거 다 따져봤을 때 도대체 이 집은 누구를 위한 집일까요?
결론 딱 정해드릴게요. 만약 여러분이 여기서 애 낳고 10년 이상 쭉 살 거예요 하는 신혼부부라면 네, 이건 여러분을 위한 집이 맞습니다. 축복이에요. 하지만 단타로 한몫 챙겨야지 하는 분이나 자녀 개혁 없는 딩크족이라면 이건 그냥 계릉, 독이 된 성배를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3개월 학교 문제, 뾰족한 답 없으면 안 되고요. 현금 1억 5천 없으면 과감하게 포기하시는 게 현명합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. 나중에 얼마가 오를지 모르는 돈의 절반을 포기하고 지금 당장 1.3%라는 확실한 안정을 택할 것인가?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부동산 계산기 두드러서 나오는 게 아니겠죠? 여러분의 앞으로의 삶, 그 계획표 안에 답이 있을 겁니다.